반갑습니다. 하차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분양 현장은 해운대 해수욕장 근처 하이엔드 오피스텔 해운대 한라비발디 펜트빌입니다. 일전에 푸르지오 더원 모델하우스 소개 영상에서 잠시 소개드린 적이 있는 곳으로 구남로 문화거리에 가까운 위치로 호텔들이 즐비해 있는 관광특구에 자리잡고 있습니다. 이미 해운대 하면 두말할 필요 없을 정도로 뛰어난 위치인데 그 중에서도 해수욕장과 해운대역을 근처에 두고 있으며 해운대로 대로변 위치한 부민병원 바로 뒷자리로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보 7분에서 8분이면 해수욕장에 바로 도착할 수 있는 거리고 상권에 있어서는 두말할 나위 없이 좋은 장소인데 특히 생활 편의 환경까지 잘 갖추어져 있어서 실거주 만족도도 의외로 높은 지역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라비발디 펜트빌은 전용 면적 105제곱미터 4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지상 35층 120실 규모로 공급되는 업무용 시설입니다. 지상 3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이 있고 4층에서 34층까지 업무용 시설로 단지 내 커뮤니티는 오픈 시네마와 휴게데크, 포켓볼대, 와인장, 오픈 키친, 테라스 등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모든 방향으로 바다 조망이 가능하도록 구조가 아주 잘 나왔는데 4가지 타입 중 4bay 타입 3개, 3bay 타입 1개로 실거주 만족도가 가장 높은 구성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 105제곱미터 아파트 기준 30평 중후반대 크기로 공급되며 방 3칸, 욕실 2칸 나오는 구조로 아파트처럼 실거주에 전혀 무리가 없는 구조이면서 내부 인테리어가 상당히 밝고 고급스럽게 마감된 해운대 오피스텔입니다. 근처 함께 분양 중인 푸르지오 더원과 비슷한 구성인데 푸르지오가 다소 어둡고 무게감을 조금 더 강조하였다면 한라비발디 펜트빌은 그보다 더 화사한 젊은 층이 조금 더 선호하는 분위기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모델하우스 유니트는 A와 D 타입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그 중에 D 타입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 큰 장과 팬트리가 제공되는 현관은 아파트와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만큼 훌륭한 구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장 넓은 안방에는 하향식 피난구가 있는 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청정 환기 시스템 적용으로 쾌적한 공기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호텔 같은 느낌의 안방 욕실 오른쪽으로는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고 생각보다 깊이가 있는 공간으로 수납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건식 세면대가 제공되며 뒤로는 샤워 부스와 도기를 분리해두어 최근 트렌드에 부합하는 형태의 마감을 보여주었습니다. 복도에는 두 개의 방이 배치되어 있는데 재밌는 것은 개별 드레스룸이 다 있으며 각 방 사이에 벽을 양분하여 양쪽으로 다 사용할 수 있게 배치를 해두었다는 것입니다. 크기 자체는 두 곳 모두 비슷한 수준이며 큰 추가 비용 없는 옵션 구성으로 모델하우스에 보여지는 모습 대부분이 그대로 구현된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다만 일부 유상 옵션도 있는데 바닥 포세린 타일 시공과 내부 공기청정 전열교환기 그 외 일부 전자제품을 선택이 가능합니다. 대신 대부분 현장들에서 유상 옵션 처리하는 품목들 무상 시공되어 있어 상당한 가성비를 경험할 수 있으며 특히 고가의 조명 설계나 엔지니어드 스톤 등의 소비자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만큼 아주 좋은 구성이라 생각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공용 욕실도 건식으로 활용이 가능하며 내부는 안방 욕실에 비해 조금은 무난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해당 D타입은 거실이 약간 대각선으로 비스듬한 라인인데 아파트였다면 주상복합이 아니라면 사실상 시도하기 어려운 구조이고 또 선호도도 많이 떨어지지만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런 시도는 오히려 오피스텔일 때 더욱 빛을 발한다고 생각합니다. 주 타깃이 젊은 층인 만큼 과감한 시도에 조금 더 관대하기도 하고 거기다 오히려 남다른 이런 구조에서 오는 유니크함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선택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거실에서 바라보는 조망은 동백섬과 웨스틴 조선 호텔을 바라보고 있으며 비록 구남로 일대 LCT 방면 해수욕장 조망은 아니지만 충분히 만족스러운 ocean view로 만일 LCT 방면 조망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A타입을 선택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일랜드 타입으로 길게 이어지는 부엌은 고급스러운 무드의 짙은 패턴과 밝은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으로 구성이 되어 투톤 컬러의 매력을 흠뻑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부엌 상판은 미드웨이까지 이어져서 일체감이 더욱 느껴졌으며 유럽산 하드웨어 적용으로 실용적이면서도 감각적인 인테리어까지 놓치지 않는 품격 있는 주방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이면창 시공으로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데 대부분 이런 구조 특성상 부엌 환기창을 설치하지 않는 게 일반적인데 거실 이면창과 같은 라인으로 긴 환기창을 시공하여 조망뿐만 아니라 통풍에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제공하였습니다. 다용도실은 에어컨 실외기 공간과 함께 여유롭게 제공되어 세탁실 겸 분리수거 공간으로 활용하기에 충분히 좋아 보였습니다.
전용 면적 105의 큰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는 해운대 한라비발디 펜트빌 오피스텔은 9억에서 12억대 가격 구성으로 일대 부동산 시세 대비 크게 높지 않은 가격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중도금 무이자를 비롯하여 상당히 좋은 혜택을 누릴 수가 있는데 해수욕장 인근 고급스러운 투자용 오피스텔 찾으시는 분들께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비록 해운대 구남로 메인거리는 아니지만 일대 무수히 많던 오래된 호텔 및 모텔들이 허물어지고 새단장하고 있으며 그 대표적인 곳들로 힐스테이트 해운대 센트럴과 빌리브 패러그래프 등이 있는데 엄청나게 부동산 시세가 높은 곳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허물어지고 새로 지어 올리는 신축들이 많은 것을 보면 얼마나 인기가 많은 곳인지 실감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공급되는 현장 근처 모델하우스 개관하여 운영 중에 있으니 한라비발디 펜트빌 관심 있는 분들은 모델하우스 직접 방문하셔서 실물 유니트를 관람하시고 바로 옆 현장 투어를 통해 잠재적 미래가치까지 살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해운대 하이엔드 오피스텔 신축 분양 현장 소개 영상을 마치고 궁금한 점은 표시된 연락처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 영상 담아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